안녕하세요. 대나무 숲이 되어주고 싶은 남자 우지성입니다. 오늘은 과거에 제가 심적으로 힘들 때 만났던 두 명의 여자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그 여성분들에게 세컨드였고, 전 이 사실을 뒤늦게서야 알게 되면서 더 힘든 시간들을 보냈던 기억이 있는데요. 우선 과거에 만났던 두 명의 여성분 중 첫 번째 여성분에 대한 이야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제가 20살쯤인 어머니가 첫 번째 재혼을 하시면서 집을 나가시고 친하게 지내던 친구들은 다들 군입대를 하고 몇 남지 않은 친구 중에 웨이터 일을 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제가 그 노래방을 출근하듯이 놀러 다니면서 가끔 알바도 하고 심부름도 하고 사장님들이랑 같이 밥도 먹고 좀 친하게 지냈었는데, 제가 진짜 하루라도 안 가면 사장님이 전화가 오셔서 언제 오냐며 물어볼 정도로 진짜 허물없이 지내면서 20살 겨울부터 반년 좀 안 되게 그렇게 지냈던 것 같아요. 이제 예상하시겠지만 그 여성분은 그 노래방에서 일을 하던 여성분이셨고, 이분이 타지에서 저희 동네까지 와서 일을 하는 중이라 저희 동네 여관에서 세를 받아서 생활을 하고 있었고, 퇴근할 때 위험하니까 제가 데려다 주면서 썸을 타게 됐던 것 같아요. 그 당시 이분은 22살이셨고 저는 그해 6월 달에 군 입대를 앞두고 있어서 마음을 안 주려고 했는데, 사람 마음이란 게 어디 마음 먹은 대로 되나요? 결국 4월인가 5월쯤부터 사귀기로 했고, 그렇게 짧은 연애를 하다가 군 입대를 했는데, 제가 군 입대를 할 때 같이 동반 입대한 친구가 한 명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와 생활관에서 한 번도 마주친 적이 없다가 한 5일쯤 있었나? 우연히 마주치게 됐는데, 그 친구가 하는 말이 자기는 몸이 안 좋아서 나갈 것 같다는 말에 저도 이제 흔들리더라고요. 그 여성분이 보고 싶기도 하고, 집에 이제 어머니의 수술이 잡혀있기도 했었고, 형의 일상생활이 맨날 위태위태했기도 했고, 그런 문제 등등의 이유로 같이 따라 나가게 됐어요. 근데 이 여성분의 반응이 굉장히 안 좋더라고요. 이 여성분이 아침부터 이른 오후까지는 서울에 있는 메이크업 학원에서 공부를 했고, 저녁부터 새벽까지는 노래방에서 일을 했는데 학원만 가면 연락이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초반에는 몰랐는데 제 앞에서는 핸드폰을 무조건 무음으로 해놓고, 전화가 와도 제 앞에서는 절대 전화를 안 받고, 그리고 핸드폰을 항상 뒤집어 놓더라고요. 그렇게 한 달도 안 되던 시간이 지났나?
그 여성분이 일을 하다가 취한 날이 있었는데 그날 집에 데려다 주고 무슨 생각이었는지 핸드폰을 보게 됐어요. 그때 정말 어안이 벙벙하더라고요. 저랑 만나기 1년 전부터 사귀고 있는 남자친구가 있었던 거죠. 생각해보면 그 여성분과의 연애는 군대를 들어가기 전 그 짧은 한두 달의 연애가 가장 행복한 때였던 것 같아요. 그렇게 뜬 눈으로 많은 생각을 하며 새벽을 보내고 그 여성분이 눈을 떴을 때 여성분에게 한 첫마디가 많이 힘들었겠다였어요. 그러면서 이제 기다릴 테니까 나한테 오라고 했던 것 같아요. 진짜 화를 단 한순간도 내지 않았어요. 그때 화를 냈어야 됐는데, 그리고부터는 이제 지옥이 시작이 됐죠. 제가 이제 다 알았잖아요, 모든 걸. 다 알고 나서부터는 이게 연락이 안 돼도 의심적인 상황이 생겨도 물어볼 수가 없더라고요. 어차피 대답을 못할 걸 아니까. 그 대답을 들어봐야 유쾌한 상황이 생기지 않을 걸 아니까 어떤 말도 물어볼 수가 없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반년쯤 지났나? 그 여성분이 배우고 있는 학원에서 스승이 학원을 차리면 강사로 일하기로 했다면서 돈을 모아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저희 집으로 들어오라고 하죠. 그렇게 동거를 시작하게 됐는데 생활 패턴이 저녁부터 새벽까진 노래방에서 일을 하고 아침부터 이른 저녁까진 학원 간다면서 연락이 안 되고, 솔직히 학원에 있다고 생각이 들겠습니까, 제가. 그리고 그 여성분이 퇴근을 하고 학원 가기 그 몇 시간마저도 고민을 하죠. 핸드폰을 볼까? 보면은 난 또 어떤 상처를 받을까? 진짜 낮이든 밤이든 오로지 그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 진짜 일도 손에 안 잡히고 헤어졌나 물어볼까 하다가도 못 물어보겠으니까 또 핸드폰을 보게 돼요. 근데 핸드폰을 또 보면 좌절을 하고 이런 얘기를 어디 가서 할 곳도 없고, 그렇게 또 1년쯤 지난 것 같아요. 그러다 결국 서울로 올라가야 할 시간이 됐는데 갑자기 제 탓을 하더라고요. 너 때문에 돈을 못 모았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제가 그때 태어나서 처음으로 대출을 받았어요. 500만 원 정도 받았던 것 같은데, 대출을 받아서 서울 월세집에 보증금도 해주고 이사까지 다 도와줬죠. 그리고 서울로 올라가니까 연락은 더 안 되지. 카톡은 정말 하루에 두세 개가 전부인 날이 허다했었어요. 얼굴은 한 달에 한 번 정도 봤나? 근데 그마저도 순탄하지가 않았죠. 데이트라는 게 거의 그 여성분의 집에서만 했는데, 집을 가면 딱딱하게 굳어있는 휴지에 누가 봐도 알 수 있는 그 털이 붙어서 나뒹굴고 있고, 쓰고 버린 콘돔, 그리고 이 여성분이 소주는 입에도 안 대는 사람인데 소주병이 나뒹굴고 있고, 진짜 처참했죠. 그 집 보증금이며 이사며 다 제가 해준 건데, 어쨌든 그렇게 묵묵히 버틴 게 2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언젠간 뒤돌아 봐주겠지. 언젠간 정리하겠지.
기다리다 보면 바뀌겠지. 나의 정성이나 진심이 통하겠지. 근데 그 여성분의 기가 막힌 논리가 하나 있었는데, 저와 그 여성분이 정확하게 사귀자 해서 그래 우리 사귀자 하고 사귄 게 아니라, 제가 사귀자 하니까 여성분은 침묵을 했었고, 저는 그 상황이 뭔가 불안하고 찜찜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몇 번씩 우리 사귀는 거다, 사귀는 거다 라고 몇 번 물어봐도 항상 대답이 너 알아서 해, 난 몰라, 이런 식이었어요. 그러니까 자기는 사귄 적이 없다는 논리를 펼치더라고요, 나중에는. 그리고 이제 이 여성분이 인천으로 이사를 가게 됐어요. 그 인천으로 이사 갈 때는 저를 부르지도 않더라고요. 그러다 어느 날 이 여성분이 이제 인천 집에 저를 불렀어요. 근데 제가 그날 오늘은 무조건 핸드폰을 봐야겠다 라는 마음을 먹고 갔었어요. 그 이유가 제 생일이 1월인데 제 생일날에 오후 늦게 카톡이 하나 오더라고요. 생일 축하한다고. 자기 어머님과 어머님의 지인분이 집에 놀러와서 연락을 못했다, 미안하다, 이런 내용이었어서 오늘은 꼭 핸드폰을 보자 하고 가게 됐죠. 그리고 이제 이 여성분이 잠들고 핸드폰을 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제 생일날 그 남자친구분과 계속 같이 있었더라고요. 그 후에는 정말 온갖 정이 다 떨어져서 이제 저도 이 여성분에게 연락도 안 하고 연락도 안 받고 고잣말도 안 하고 냉랭하게 대하니까 이 여성분이 갑자기 태도를 돌변하더라고요. 그 여성분이 갑자기 제가 있는 지역으로 와서 정말 몇 년 만에 밖에서 데이트도 하고 영화도 보자고 하고, 그때 봤던 영화가 아직도 기억이 나요. 겨울왕국이었거든요. 심지어는 제 친구들도 소개를 시켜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3년을 관계가 일절 없었는데 먼저 관계를 가지려고 시도도 하더라고요. 물론 이때는 이제 제가 먼저 거절을 했죠. 그렇게 냉랭하게 한두 달 정도 지나고 제가 이제 그 여성분에게 이제 그만하고 싶다고, 잘 있으라고, 그분의 논리대로라면 이별은 아니겠죠. 그래도 저한테는 이별이니까 통보를 하니까 하는 말이, 이제 너한테 가고 있는데 후회 안 하겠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헤어지기 전에 얼굴 한번 보자. 얼굴 보고 얘기해라. 마지막으로 얼굴 한번 안 봐도 괜찮겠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정말 끝까지 자존심을 부리는 이 여성분에게 마지막 정까지 다 떨어지면서 그렇게 정리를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이 여성분에게 받은 상처와 충격이 너무 커서 아무도 못 만나겠더라고요. 이제 그렇게 2년 있다가 결혼을 할 뻔했던 여성분을 만나게 됐었죠. 그리고 이 결혼할 뻔했던 여성과 5년 정도 연애를 하고 헤어지자마자 제가 다른 여성분을 또 만나게 돼요. 근데 이 여성분은 오늘 말씀드린 여성분보다 문제가 더 심각했어요. 일단 유부녀였으니까요. 어쨌든 오늘은 첫 번째 여성분만 얘기하는 걸로 하고 유부녀분은 다음 영상에서 뵙기로 하고 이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제가 세컨드였다고 한들 그 만남을 계속 유지하는 건 저한테도 잘못이 분명히 있으니까요. 저와 비슷하게 놓아야 하는 상대를 놓지 못하고 바뀔 거라고 나의 정성이나 진심이 통해서 바꿔줄 수 있다고 믿고 계신 분들에게 조금은 현실적이게 받아들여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사람이 그리우신 분, 대나무 숲이 필요하신 분, 저랑 얘기하면서 이 시간들을 흘려보내봐요. 저는 또 이 시간들을 흘려보내다 다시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